이것은 인도 미술의 한 장르인 탄조르 페인팅입니다. 인도 남부 지역에서 유명하다고 합니다. 기본 밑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위에 필요한 부분에 금박을 입히고 금박 위에 다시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보석을 입혀서 마치 그림이 아니라 조각품 그 자체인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죠. 귀걸이며 지금 이렇게 반지며 목걸이까지 다 섬세하게 다 일일이 진짜 조각상에 있는 것처럼 붙여야 합니다. 팔찌도 다 있죠. 이 그림엔 바다 위에 떠 있는 베니언 잎사귀, 그 위에 피리를 불고 있는 크리슈나의 모습입니다. 탄조르 페인팅은 직접 보면 진짜 화려합니다. 이것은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그린 그림이라서 좀 허접하고 그렇게 화려하진 않습니다. 금박 입힐 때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.